네, 오늘은 에스라서 삼 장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이제 포로로 갔던 포로민들이 귀환하여서 어, 자기 예루살렘과 이제 자기 지역들에 정착하여 어, 살, 산지 이 년째 일곱째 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칠월이라는 말은 칠월 달에는 칠월 일일이 나팔절이 있고 칠월 십일에는 대속죄일이 있고 칠월 십오일에 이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 초막절은 일주일 동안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던 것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짓고 생활하기도 하고, 또 장막절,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포도라든지 그 올리브, 그러니까 감람나무 열매 이런 것들을 다 창고에 이렇게 들이, 들여, 드린다는 의미로서 장, 이제 수장절이라고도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기가 있는 칠월 달에 예루살렘에 이 사람들이 다 함께 모였습니다. 그때부터 비로소 임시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하기 시작했다. 아직 성전은 지어지지 않았지만 벌써 예배가 시작됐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우리 성도들 그리고 신앙인의 기본 정신을 이런 데서 가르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뭐냐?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뭘 시작하더라도 시작해야 된다라는 정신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신앙 속에 늘 녹여내기 위해서 늘 뭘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먼저 항상 우리 성도들은 기도하면서 기도하고 시작하고, 또 어디를 가더라도 기도하고 먼저 감사하고, 어, 도착해서 그렇게 하고 하는 그런 신앙의 습성을 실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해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다 있어야 되는 줄 아십니다. 그러나 먼저 늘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 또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항상 최우선순위에 두어서 그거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기초가 놓아지고 토대가 세워지고 그 위에 우리 인생도 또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모든 삶도 거기에 세워질 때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흔들림 없이 튼튼한 집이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인간이 계획할지라도 그 집을 세우시는 분은 여호와다라고 다윗의 시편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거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마음 먹으시고 허락하신다면 안 될 것 같은 것도 다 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들이 칠월 달에 모여서 이 칠월 일일 나팔절이라는 의미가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칠월 일일이 그 새해 같은 날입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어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나팔절이 일일 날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첫 해에 대속죄, 모든 죄를 다 씻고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로 칠일, 십일 날 대속죄 제를 하나님 앞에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대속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제사장이 하는. 그리고 난 다음에 초막절 행사를 하면서 이렇게 나아가게 되는데, 예, 이제 그동안 칠십여 년 동안 모든 것들을 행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돌아와가지고 그들이 자기 살기에 급급했습니다. 이 돌아와서 이제 집도 있어야죠. 또 먹고 살 길도 마련을 해야 되죠. 하면서 어, 자기 집 그리고 자기 살 길들을 급급하면서 이렇게 해왔어요. 그게 바로 뭐 칠월까지 칠 개월이 벌써 다 되게 되었던 것이죠. 학개 선지자는 이때에 바로 어, 그들을 책망하는 얘기가 학개서에 나옵니다. 학개서 이 장에 왜 너희들, 너희들 살 길만 찾고 있느냐? 지금 성전은 이 기초도 놓지 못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느냐라고 그렇게 책망을 했, 했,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모여들었던 들은 걸로 성경은 얘기합니다. 사실 우리도 우리가 살 집, 또 나름대로 사, 먹고 살아야 할 직장, 또 모든 것들을 갖추는 것이 아, 현실적인 문제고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일이기 분명합니다. 그러나 어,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은 그런 것들을 하면서도 항상 우리가 앞장서서 우선순위에 둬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다라는 걸 교훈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을 항상 나보다 앞세우는 습관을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모든 것들 위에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먼저 두는 훈련을 쌓고 살아가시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말한 것처럼 네가 내 집을 지어주겠느냐, 내가 네 집안을 세워주겠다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아주 튼튼하게 세워주시리라 확실히 믿습니다.
이제 팔 절부터 십삼 절에는 이 년 이월에, 그러니까 그때 예배를 드리면서부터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석수도 확보하고 목수도 확보하고 백향목도 해양 운수를 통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 이런 것들을 욥바 해변까지 이렇게 운송해 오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중해에 접해 있는 우리 그 이스라엘 해변 욥바로 그것을 해안으로 운송해 와서 그걸 가지고 와서 성전을 어, 지어야 됐기 때문에, 또 필요한 석수들도 어, 두로나 시돈의 사람들이 다윗 왕과 솔로몬이 했던 것처럼 그 기술자들도 다 돈 주고 사왔고, 그리고 또 재료도 준비해서 비로소 이 년 이월에 그들이 귀환한 지 이 년이 지나고 이월 달에 성전 공사가 시작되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 솔로몬도 즉위 사 년 이월에 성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월이라는 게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열왕기하 상 육 장 일 절을 보면 이월에 시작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과 이렇게 모든 것을 이렇게 맞아 들어가게 함으로써 과거에 솔로몬 성전을 짓던 일들을 회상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성전, 그 다음에 이 성전 지대를 놓으면서, 기초를 놓으면서 그 지대, 그 성전 기초 축조 기념식, 우리로 말하자면 뭐 기공식 같은 의식을 치르는데 제사장이 비로소 복장을 입고 오고, 그리고 아삽의 자손들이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때 찬양의 내용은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 말을 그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하시다고 하고 있고, 어, 그분의 인자하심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영원하다라고 노래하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무너진 어떤 황량한 그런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선하심을 노래할 수 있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기념식을 거, 거치는데 얼마나 기쁜지 사람들이 비로소 이제 성전 지대가 기초가 놓아졌다라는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번제하면서 예배드리면서 기쁜 소리가 울려 퍼지는 퍼지게 되었고, 또 그 반면에 나이 많은 족장들, 레위인, 제사장들은 첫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이었기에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거예요. 막 너무나 기쁜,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가 예배를 드리는 기쁨도 있, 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슬프기도 한 거예요. 옛날에 그렇게 영광스럽게 예배했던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은 또 아무것도 아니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됐는가 하는 그런 통곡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학개서나 스가랴서에도 잘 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읽어보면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어, 어찌됐든 이 큰 감동의 물결이 그날 그곳에 아주 충만하게 되었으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회개도 되고 어떤 의미에서는 감사도 되는 진정한 예배가 드려지게 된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비로소 회복됐기도 했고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기도 했고 또 나름대로 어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존심을 회복하는 것이기도 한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잊어버리고 예배를 잊어버리고 살았다라는 것에 대한 자책, 또 그거에 대한 늘 죄송스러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나마 성전지대를 놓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공식을 하게 된 것, 기념식을 하게 된 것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위안이 되고 기쁨이 됐던 건 분명한 사실인 겁니다. 늘 우리 삶에도 예배가 손상되지 않도록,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 기쁨과 감격의 은혜를 상실하지 않도록 잘 유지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 이상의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